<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자 여러분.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아, 간밤 미국 시장 이 고용위험으로 인해서 연준이 어, 칠월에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이 조금 올라갔고요. 어, 또한 백악관이 칠월 구일 어, 관세 협상이 이제 종료가 되는데 이 협상 시한을 어, 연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발언을 하면서 삼 대 증시가 모두 다 어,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영 점 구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네, 마틴님 어서 오십시오. 나스닥 종합지수 영 점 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삼 대 증시가 모두 다 상승을 했고요. 어, 지금 시장을 보시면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이런 시도를 어, 보이고 있는 겁니다. 어, 개인 소비 지출 데이터 발표를 하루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요. 어, 먼저 발표된 경제 데이터 중에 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어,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어, 발표가 됐습니다. 특히 이제 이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에는 어, 보이시는 것처럼 삼 년 내에 지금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에 어, 뭐 전주에 비해서 아주 뭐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에는 어, 좀 어렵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이십삼만 육천 건이 이 집계가 되면서 이전치와 예상치보다는 조금 하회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 중요한 것은 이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 어, 신규 시, 어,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계속 실업수당, 그러니까 앞전에 직장을 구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계속해서 어, 실업수당을 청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직자들이 새 일자리를 찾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고용 위험이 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다른 고용 지표들도 있지만 제가 매주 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 다음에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다른 경제 지표보다 조금 더 빨리 이 고용의 냉각이라든 냉각 상황을 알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어, 이날 발표된 국내 총생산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어, 더 낮은 어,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로 보고가 되었습니다. 어, 실제 파월 연준 의장이 지금 어, 어저께 그저께 이제 청문을, 청문회에 참여하면서 이 data dependent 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는 계속했는데, 이 트럼프가 파월 의장에 대해서 지속적인 불만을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이 파월 후임에 대해서 조금 더 이르게 어, 발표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저께 살짝 시장의 분위기가 금리 인하 쪽으로 조금 더 기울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왜 그런가 하면 어, 전일 미셸 보우먼 연준 부의장과 파월 연준 의장의 어떤 의견이 상충되고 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연준 의장이 그 어떤 그 이 연준에 미치는 영향력이 막강하다 보니 연준 의장의 어떤 그러니까 캐스팅 보트가 될 수도 있고 연준 의장의 어떤 전권으로 인해서 어, 이 연준 회의를 좀 이끄는 이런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연준 의장이 좀 바뀌게 된다면 좀 비둘기파적인 어, 인사로 조금 더 빨리 어, 발표는 이제 바꾸진 못하겠지만 어, 인선이 된다고 한다면 그 영향을 좀 시장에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기대감이 어저께 시장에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한 실제로 파월 연준 의장도 그동안의 강경한 태도에서 조금 물러서는 이런 어떤 유연한 이야기를 했는데 어, 실질적으로 씨엠이 FedWatch Tool에 의한 어, 칠월 금리 인하 확률이 지금 이십 퍼센트대로 올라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전주까지만 하더라도 약 십 퍼센트대였는데 지금 이십 퍼센트대까지 올라와 있고요. 구월의 금리 인하 확률은 더 높아졌습니다. 지금 칠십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난주에는 약 육십 퍼센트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어, 전보다 좀 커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백악관이 이제 칠월에 대한 이 관세 유예를 연장할 수 있다, 중요하지 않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저께 시장이 좀 폭발했다. 어, 또 거기에다가 어, 어저께 이제 발표된 이 마이크론의 실적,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 관련된 실적이 긍정적으로 발표되면서 어, 세계의 어떤 모멘텀이 시장을 이끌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전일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어떤 뭐 혁신적인 생산 과정, 생산 과정에 있어서 혁신, 혁신이 있었다라고 발표한 어, 퀀텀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에도 삼십사 점 구이 퍼센트 오르면서 어, 단 오 일 만에 지금 칠십사 점 이육 퍼센트 주가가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게 회사가 자사의 코브라 세라믹 뭐 분리막 공정을 배터리 셀 생산의 방식으로 어, 성공적으로 구축했다고 발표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저께 우리나라 뭐 애경케미칼이라든지 어, 또는 그 이, 이 뭐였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같은 종목들도 상승을 하긴 했는데 어저께 우리나라 시장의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긴 윗꼬리가 또 발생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는데, 뭐 이틀 연속 이런 퀀텀스케이프의 상승에 우리나라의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 회사들도 영향을 받을지 오늘 다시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죠. 이 서클 같은 경우에 이틀 동안 하락을 하고 어저께는 칠 점 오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는데, 이게 이틀 동안 하락한 게 둘 다 두 자리 숫자였거든요. 두 자리 숫자의 이 하락에 비해서 이번 상승이 좀 그다지 크지는 않았다. 다만 어, 뭐 이 반등이 나왔다라는 것이 좀 중요한 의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전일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한 이후에도 어, 밀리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떤 영 점 오일 퍼센트 오늘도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관련되어 있는 소프트웨어 기업들인 이, 이 뭐, 이 아마존이라든가 메타라든가 구글 등 이런 어떤 빅테크 종목들도 오늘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다우존스 산업지수, 나스닥 종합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모두 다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조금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어, 순매도를 하면서 장중 이 퍼센트대의 하락이 나오기도 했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팔천삼백이십오억 순매수를 하면서 다시 지수를 좀 끌어올렸죠. 그러면서 어, 삼천칠십구, 삼천을 지키면서 일 퍼센트대 미만의 어떤 조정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다만 최근 많이 오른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조정이 필요하다, 가격 조정이나 기간 조정이 필요하다, 특히 이 레버리지 투자를 하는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 뒤늦은 추격 매수는 매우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저께 이런 종목들의 급락이 좀 나왔습니다. 어, 네이버가 어저께 마이너스 칠 점 구사 퍼센트를 어, 기록을 했고요. 어, 이거보다 더 빠졌는데 구 점 오이 퍼센트 빠졌는데 지금은 칠 점 이사로 나오네요. 어, 이 네이버가 일단 하락을 했고요. 어, 또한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하락폭이 좀 더 컸죠. 어저께 십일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구 점 구구, 구 점 영팔 퍼센트로 나오기는 하네요. 네, 네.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제가 개인 투자자들이 포모를 느끼면서 초반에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 예, 유월 삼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은 이후에 발표난 이후에 그 전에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속해가지고 들어오는 상황이었고, 그 이후에는 아주 대놓고 샀죠. 대놓고 사는 상황에서 어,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코스피 삼천 간다 이러니까 그래 코스피 삼천 가면 눌릴 거야 이러면서 또 이제 이, 이 코스피 삼천에 대비한 투자를 한 것이 아니라 이 인버스 투자를 또 많이 했죠. 그런데 코스피 삼천을 너무나도 쉽게 뚫어버리고 이게 삼천십까지 가고 삼천백까지 간다는 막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뒤늦게 이제 그 포모를 느끼면서 어, 개인 투자자들이 일조 넘게 순매수를 하면 하는 이런 모습이, 이런 모습이 나왔다라는 말씀을 전달해 드린 바 있고, 어, 또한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이 신용잔고를 늘리면서 어마어마하게 늘리면서 신용잔고가 이십조 원까지 가까이 갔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많이 샀던 종목들이 두산에너빌리티, 네이버, 카카오 이런 종목들이었는데 이런 종목들에서 이제 차익 실현이 어저께 나온 겁니다. 그런데 어저께도 제가 장중에 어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 차익 실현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우리나라가 디 플러스 이 거래이기 때문에 어저께 매도를 하게 되면 어 이제 수익의 완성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상반기를 수익으로 완성을 해놓고 하반기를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이냐라고 하는 이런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어 차익 실현 매도였다라고 조금 이렇게 설명을 드린 바 있는데, 물론 이렇게 되면 어 하반기 때는 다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올라올 가능성도 있죠. 근데 저는 이제 늘 말씀드리는 게 이 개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 외국인 투, 어, 이 세력과 개인 투자자들의 이 슬픈 엇박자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은 물론 내가 사가지고 쭉 가지고 가면 좋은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buy and hold를 하지 않고 그냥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 타이밍을 먹으려고 하는 이런 싸움들을 어, 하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게 이제 개인 외국인 투자자들은 함정을 파놓고 기다렸어요. 기다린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하려고 하는데 그 타이밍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딱 들어온다는 거죠. 특히 이제 이 네이버와 카카오를 보시면 이게 일봉을 보시면 이틀 연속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고점을 찍고 더 간다 더 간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온 상태에서 살짝 밀렸겠, 밀렸겠죠. 살짝 밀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와 이거 사야 돼, 이제 밀렸다, 눌림이야 라고 샀는데 십 퍼센트가량 푹 떨어져 버리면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아이씨 뭐야 이거 이러면서 매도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어떤 그 상승 시장에서도 손실을 보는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이 레버리지, 특히 이제 레버리지 투자, 이제 비투라고 보통 얘기하죠. 좋은 말로 하면 레버리지 투자인데, 비투를 하는 경우에는 그 회복 기간을 견디지 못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비투는 좀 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이 정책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일단 어저께 이제 조정이 한번 나왔고요. 오늘은 저는 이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앞서 이 서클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하락에 비해서 반등이 그렇게 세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도 보시면 어, 테마주들이 같이 올라가고 같이 떨어지는 이런 상황들이 나왔잖아요. 근데 올라갈 때는 같이 올라갔고 떨어질 때 같이 떨어졌지만 다시 반등이 나올 때에는 어, 정말 똘똘한 종목들만 반등이 나오고요. 그렇지 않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속해서 떨어지는 이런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떤 테마주, 뭐 어떤 정책 테마주라든가 테마주 관련되어 있어서 그 종목이 이제 오늘 어, 다른 종목만큼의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아, 이거 내가 좀 잘못 잡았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 잘못 잡은 종목에 대해서는 주말 동안에 좀 공부를 하셔서 아, 내가 이거 잘못 잡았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그냥 팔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게 파는 부분도 아, 이거 내가 잘못 잡았는데 그럼 왜 잘못 잡았는지에 대한 어, 명확한 이런 어떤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공부만이 살 길이다 라고 맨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저도 주식 투자를 지금 이십 년 넘게 하면서도 계속해서 시장을 살피고 공부를 하는 그런 이유인 겁니다. 그러니까 남의 말만 듣고서 내 돈을 이렇게 집어넣었다가는 어, 금방 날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이제 계속 공부를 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공부라는 것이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 자산이 늘어나기 위한 공부면 되게 즐거운, 즐거운 공부일 수 있거든요. 뭐 다른 사, 사실 여러분들이 예전에 학창시절 때 공부를 해가지고 어, 뭐 진짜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렵게 공부를 하셨잖아요. 그게 이제 뭐 좋은 직장을 들어가서 뭐 돈을 벌기 위해서라고 했다고 한다면, 지금 자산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 조금 공부를 하시는 부분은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 학생 때만큼만 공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뭐 그 정도까지만, 그 정도까지 못 하신다고 한다면 뭐 주식공무원의 시황 들으시면서 어 뭐 어느 정도 인사이트를 얻으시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내가 추가로 좀 공부를 하시는 이런 여러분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주식공무원 아침 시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공무원의 시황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네, 안녕, 빠이빠이, 짜이짠. 나가시기 전에 엄지척, 광고를 지나면 들어오시자마자 엄지척 부탁드리겠습니다.